지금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D램 재고가 역사적 저점으로 추락하면서 업계 전체가 그야말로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마이크론 2주, SK하이닉스 2주, 중국 기업들은 재고가 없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연이어 터져나왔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아비규환 속에서 단 한 곳 삼성전자만이 무려 6주 분량의 재고를 확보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월스트리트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모두가 단기적인 수익에만 매달릴 때 무려 7년 전부터 치밀하게 준비해온 삼성의 거대한 계획이 드디어 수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도대체 지난 7년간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떻게 삼성은 이 엄청난 위기를 오히려 압도적인 기회로 바꿀 수 있었을까요? 이 믿기지 않는 반전 뒤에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거대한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시작 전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위기를 기회로 바꾼 삼성의 7년 계획, 그 누구도 몰랐던 진실을 전격 공개합니다. 저는 제임스 서입니다. JP모건 체이스에서 반도체 산업을 전담하는 수석 애널리스트로 지난 15년간 월스트리트에서 인텔, 마이크론, 퀄컴과 같은 미국의 심장과도 같은 기업들의 흥망성쇠를 분석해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3년간 저의 모든 신경은 단 한 곳, 바로 삼성전자를 향해 있었습니다. 맨해튼 49층에 위치한 제 사무실에서의 아침은 언제나 같은 루틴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진한 에스프레소 한 잔과 함께 밤사이 아시아 시장에서 날아온 각종 리포트를 확인하는 것이었죠. 2025년 1월의 어느 월요일 아침, 그날도 저는 평소와 다름없이 모니터를 켜고 시장 분석 기관인 트렌드포스에서 발행한 보고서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보고서의 첫 페이지를 보는 순간 저는 저도 모르게 손에 들고 있던 커피잔을 내려놓고 말았습니다. 글로벌 D램 제조사 평균 재고 3주 초반. 저는 눈을 비비고 다시 한번 화면을 확인했습니다. 3주라는 숫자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제 눈앞에서 꿈틀거리는 듯 했습니다. 반도체 업계에서 15년을 일하면서 이런 수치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정상적인 재고 수준은 최소 8주에서 길게는 12주입니다. 3주라는 것은 사실상 전쟁이나 다름없는 비상 상황을 의미했습니다. 보고서를 넘길수록 상황의 심각성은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개별 기업 데이터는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업계 2위인 마이크론의 재고는 단 2주, 3위인 SK하이닉스 역시 2주에 불과했습니다. 업계의 거인들이 거의 창고가 텅 빈 상태나 마찬가지였습니다. 2주 분량의 재고로는 기존 고객사들과의 계약을 제때 이행하기에도 벅찬 수준입니다. 만약 갑작스러운 추가 주문이라도 들어온다면 그야말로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삼성전자의 데이터를 확인하는 순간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6주. 다른 경쟁사들의 무려 3배에 달하는 압도적인 재고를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책상 위에 전화기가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 근무하는 제 동료 마크였습니다. 제임스, 트렌드포스 리포트 봤어? 그의 목소리에는 평소와 다른 긴장감이 가득 묻어났습니다. 지금 보고 있어. 2주라니 도저히 믿기지가 않아. 마크의 목소리가 더욱 다급해졌습니다. 고객사들이 지금 난리가 났어. 방금 엔비디아에서 긴급회의를 소집했다는 연락을 받았어. 마크는 서부 지역의 굵직한 반도체 기업들을 담당하는 애널리스트였습니다. 그의 정보는 시장에서 가장 빠르고 정확했죠. AMD는 어때? 제가 묻자 마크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똑같아. 모두 패닉 상태야. 지금부터 D램 확보 전쟁이 시작될 거야. 전화를 끊자마자 저는 업계 관계자들에게 미친 듯이 연락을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통화 상대는 마이크론의 기업 홍보 IR 담당자인 제니퍼였습니다. 10년 넘게 알고 지낸 사이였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조심스러웠습니다. 제니퍼, 재고 상황이 듣던 대로 심각한가요? 그녀는 공식적인 답변은 피했지만 상황이 녹록지 않다는 사실을 시인했습니다. 보고서에 나온 2주 분량이 정확한 건가요? 제가 재차 묻자 그녀는 힘없이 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서 저는 전례 없는 위기감을 직감했습니다. 다음은 SK하이닉스 미국 지사의 데이비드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이미 반쯤 포기한 듯 했습니다. 특히 문제가 심각한 것은 스마트폰의 필수적인 저전력 D램이라고 했습니다. 어쩌다 이렇게 된 거죠? 수요 예측에 실패한 겁니까? 제 질문에 데이비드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HBM 때문입니다. 모두가 AI 열풍에 휩쓸려 HBM 생산으로 전환하느라 기존의 범용 D램 생산 라인을 줄여버렸어요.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는 챗GPT와 같은 생성형 AI의 폭발적인 성장과 함께 수요가 급증한 고성능 메모리였습니다. 문제는 HBM과 범용 D램이 같은 생산 설비를 공유한다는 점이었습니다. 한정된 자원을 수익성이 훨씬 높은 HBM에 쏟아붓는 동안 범용 D램 시장에는 거대한 구멍이 뚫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럼 삼성은 어떻게 6주 분량이나 확보할 수 있었던 거죠? 데이비드의 목소리에는 부러움과 의아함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게 저희도 가장 궁금한 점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한 건지. 점심시간이 되자 저는 반도체 팀원들을 긴급히 회의실로 소집했습니다. 다들 트렌드포스 보고서는 확인했겠죠? 모두가 굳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니었습니다. 주니어 애널리스트인 사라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HBM으로의 전환이 이렇게 빠르게 진행될 줄은 몰랐어요. 그러자 시니어 애널리스트인 톰이 말을 받았습니다. 문제는 속도가 아니야. 업계 전체가 너무나 똑같은 방향으로만 움직였다는 거지. 마이크론도 SK하이닉스도 모두 HBM에 올인했어. 당연한 선택 아니냐는 반문이 나왔습니다.
HBM의 가격은 범용 D램의 5배에 달했으니까요. 기업 입장에서는 수익성이 높은 쪽을 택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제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사라가 노트북 화면을 가리키며 외쳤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달랐어요. 화면에는 지난 1년간 삼성의 생산 데이터가 그래프로 펼쳐져 있었습니다. HBM 생산량은 분기마다 무섭게 증가하고 있었지만 놀랍게도 범용 D램 생산량은 거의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톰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사라가 다른 자료를 화면에 띄웠습니다. 평택 공장 증설 때문인 것 같아요. 삼성이 지난 7년간 평택 단지에 투자한 금액이 총 80조 원이 넘습니다. 회의실에는 순간 정적이 흘렀습니다. 80조 원이라는 숫자가 주는 압도적인 무게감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은 아예 새로운 공장을 지어서 HBM을 만들고 기존 공장에서는 범용 D램을 계속 생산했다는 건가요? 제가 묻자 사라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정확합니다. 그 순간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이 하나로 맞춰지는 듯한 전율이 느껴졌습니다. 다른 기업들이 눈앞의 이익을 위해 기존 라인을 전환할 때 삼성은 막대한 투자를 통해 생산 능력 자체를 키우는 정공법을 택한 것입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야. 제 말에 모두의 시선이 집중되었습니다. 7년 전부터 계획된 겁니다. 저는 2018년 메모리 반도체 대호황기를 떠올렸습니다. 당시 공급 부족으로 고객사들이 큰 어려움을 겪자 삼성의 부회장이 했던 말이 기억났습니다. 사라가 재빨리 관련 기사를 찾아 화면에 띄웠습니다. 우리는 단기 수익보다 장기적 생산 능력 확보에 집중하겠습니다. 고객사들이 안심하고 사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우리의 책임입니다. 당시만 해도 이 발언은 시장의 비판을 받았습니다. 수익을 극대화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투자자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뚝심 있는 선택이 바로 지금의 믿을 수 없는 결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회의실의 침묵을 깬 것은 다시 사라였습니다. 제임스, 이건 당장 리포트로 써야 하는 거 아닐까요? 그녀의 말이 맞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재고 부족 사태가 아니었습니다. 업계의 판도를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거대한 구조적 변화의 시작이었습니다. 오늘 안으로 초안 작성합시다. 제목은 삼성의 7년 전략, 메모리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가죠. 오후 내내 사무실은 전쟁터를 방불케 했습니다. 데이터를 분석하고 업계 관계자들과 쉴 새 없이 통화했습니다. 통화를 거듭할수록 상황의 심각성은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애플의 조달 담당자는 아이폰 생산 라인이 멈출 수도 있다며 울상을 지었고, 엔비디아는 그래픽 카드 출하에 심각한 차질이 생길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그리고 그들 모두가 마지막 희망처럼 삼성에 연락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저녁 7시가 넘어서야 겨우 리포트의 초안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집으로 향하는 지하철 안에서 저는 아내 엘렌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스타트업에서 일하는 그녀 역시 반도체 업계 소식에 밝았습니다. 여보, 오늘 좀 늦을 것 같아. 제 목소리에 담긴 피로감을 느꼈는지 아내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 있어? 반도체 시장에 큰일이 터졌어. D램 재고가 거의 바닥이래. 아내의 목소리가 조금 밝아졌습니다. 삼성 얘기구나. 응. 그런데 삼성만 멀쩡한 정도가 아니라 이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야. 혹시 7년 전 평택 투자 말하는 거야? 역시 엘렌이었습니다. 당신도 알고 있었어? 그럼. 실리콘밸리에서는 다들 알아. 삼성이 뭔가 다르다는 거. 우리 회사도 이번에 D램 조달처를 삼성으로 바꿨어. 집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밤 10시가 훌쩍 넘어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잠든 것을 확인하고 서재로 들어가 노트북을 켰습니다. 리포트를 다시 한번 점검했지만 제 머릿속은 온통 하나의 질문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삼성은 어떻게 이 모든 것을 예측했을까? 7년 전에 지금의 AI 붐을, HBM 수요 폭발을 정말로 내다본 것일까? 아니면 그저 생산 능력 확보라는 단순하고 우직한 원칙을 지킨 것뿐일까? 어느 쪽이든 결과는 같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 무너져가는 반도체 공급망을 바로잡을 수 있는 유일한 열쇠는 삼성이 쥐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제 리포트가 발표되자마자 시장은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삼성전자 주가는 장 시작과 동시에 5% 급등했고 마이크론과 SK하이닉스의 주가는 곤두박질 쳤습니다. 시장은 이미 누가 이번 전쟁의 승자가 될지 알고 있었던 겁니다. 제 사무실 전화기는 쉴 새 없이 울렸습니다. 골드만삭스의 리처드는 정확한 분석이라며 감탄하면서도 핵심을 찌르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삼성이 과연 가격을 올릴까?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독점적 공급자는 가격 결정권을 갖기 마련이니까요. 업계 소식통들은 이미 가격 인상이 시작되었다고 아우성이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델 컴퓨터의 조달 담당자 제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프, D램 가격이 정말 오르고 있나요? 그의 목소리는 격앙되어 있었습니다. 미친 거 아니에요. 2주 만에 30%가 올랐어요. 2분기 말까지 2배는 오를 거라는 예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어진 그의 말은 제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삼성도 가격을 올렸나요? 제프는 잠시 침묵하더니 믿을 수 없다는 듯 말했습니다. 그게 이상한 점이에요. 기존 계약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신규 계약만 시장 가격을 받고 있습니다. HP, 레노버, 애플. 모든 고객사들의 이야기는 똑같았습니다. 삼성은 기존 고객들에게는 가격을 올리지 않고 오히려 약속된 공급 물량을 철저히 보장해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제야 삼성의 진짜 전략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노리는 것은 단기적인 수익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신뢰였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고객의 손을 놓지 않는 진정한 파트너라는 믿음. 그것이야말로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장 큰 자산임을 삼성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얼마 후 삼성의 2분기 실적 발표일이 다가왔습니다. 월스트리트는 경이로운 숫자를 기대하고 있었지만 저는 그 숫자 뒤에 숨겨진 더 큰 그림을 보고 있었습니다. 발표 당일 제 예측을 뛰어넘는 영업이익 9조 2천억 원이라는 숫자가 화면에 떴습니다. 하지만 진짜 놀라운 것은 메모리 부문의 영업이익률이 45%에 달한다는 사실과 평택 5공장의 조기 가동, 그리고 향후 2년간 30조 원을 추가로 투자하겠다는 발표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증설이 아니었습니다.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장악하겠다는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질의응답 시간에 한 애널리스트가 물었습니다. 경쟁사들은 왜 같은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까? 삼성의 CFO는 투자 결정은 각 기업의 전략에 따라 다릅니다. 라고 외교적으로 답했지만 저는 진짜 이유를 알고 있었습니다. 마이크론은 주주들의 배당 압박에 밀려 미래를 위한 투자를 미뤘고, SK하이닉스는 인텔 낸드 사업부 인수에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느라 D램 증설에 집중할 여력이 없었던 것입니다. 각자의 사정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7년 앞을 내다본 삼성만이 이 게임의 유일한 승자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삼성의 행보는 경쟁사들마저 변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 CEO는 공식 석상에서 삼성은 단순한 공급사가 아니라 우리의 비전을 함께 만들어가는 진정한 파트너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애플은 이례적으로 5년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삼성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보냈습니다. 심지어 경쟁사인 마이크론마저 대규모 투자를 발표하며 삼성이 보여준 것은 생산 능력을 넘어선 책임감이라며 삼성의 리더십을 인정했고, SK하이닉스는 먼저 삼성에 손을 내밀어 차세대 메모리 표준화 작업을 함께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삼성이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 군림하는 대신 업계 전체를 이끄는 리더의 길을 택한 것입니다. 저는 이 모든 변화를 직접 확인하기 위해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삼성의 초청으로 방문하게 된 평택 공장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여의도 면적과 맞먹는 거대한 부지 위로 끝없이 펼쳐진 공장 단지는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도시였습니다. 방진복을 입고 에어샤워를 거쳐 들어간 생산라인 내부는 먼지 한 톨 없는 청정구역이었고, 수많은 로봇 팔들이 24시간 쉴 새 없이 움직이며 하루 30만 장 이상의 웨이퍼를 생산해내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15년 경력의 이 박사님은 모니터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저희가 멈추면 세계가 멈춥니다. 그게 부담이기도 하지만 저희의 자부심이기도 합니다. 그의 눈빛에서 저는 단순한 기술자를 넘어선 장인의 혼을 보았습니다. 휴게실에서 만난 젊은 박 연구원은 얼마 전 애플에 다니는 친구에게서 연락을 받았다며 웃었습니다.
고맙다고 하더군요. 자기네 아이폰 생산이 계속될 수 있었던 게 우리 덕분이라면서요. 단순히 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사실이 정말 기쁩니다. 그들의 얼굴에 가득한 뿌듯함과 사명감을 보며 저는 삼성의 진짜 경쟁력은 거대한 공장이나 최첨단 기술이 아닌 바로 저 사람들의 마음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서울로 돌아오는 길, 제 머릿속은 평택에서 목격한 광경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거대한 공장, 최첨단 기술도 인상적이었지만 제 마음을 흔든 것은 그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눈빛이었습니다. 자부심과 책임감, 그리고 고객을 향한 진심. 이것이야말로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삼성의 진짜 힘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뉴욕으로 돌아오자마자 저는 마지막 리포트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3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10조 3천억 원의 영업이익. 하지만 이제 그 숫자는 저에게 더 이상 놀랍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삼성이 발표한 다음 행보가 제 가슴을 뛰게 했습니다. 바로 협력사 동반 성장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삼성은 자신들이 이룬 성과의 과실을 혼자 독차지하지 않았습니다. 기술과 자금을 중소협력업체들과 나누며 반도체 생태계 전체를 함께 키우는 길을 택한 것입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불과 6개월 만에 삼성뿐만 아니라 협력사들을 포함한 한국 반도체 산업 전체의 고용이 15%나 증가했고 5만 개가 넘는 새로운 일자리가 생겨났습니다. 이것은 한 기업의 성공을 넘어 산업 전체, 나아가 국가 경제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선순환이었습니다. 11월의 어느 늦가을, 아내와 함께 센트럴 파크를 산책하며 저는 지난 1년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아내가 물었습니다. 요즘 일이 정말 재미있어 보여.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한 기업이 어떻게 세상을 바꿀 수 있는지 직접 보고 있거든. 아내는 제 마음을 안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7년 전 삼성이 그 투자를 결정했을 때 우리 큰애가 막 태어났잖아. 지금 초등학교 1학년인데 그 사이에 세상이 완전히 바뀌었네. 아내의 말에 저는 7년이라는 시간의 무게를 새삼 느꼈습니다. 한 아이가 자라 학교에 들어갈 만큼의 긴 시간. 삼성은 그 시간 동안 묵묵히 미래를 준비했고 마침내 세상을 바꾸고 있었습니다. 12월 첫눈이 내리는 맨해튼을 바라보며 저는 2025년을 결산하는 마지막 리포트를 작성했습니다. 제목은 삼성이 만든 새로운 질서라고 정했습니다. 생산 능력이 새로운 경쟁력이 되었고 가격보다 신뢰가 중요해졌으며 업계 전체의 성장이 새로운 목표가 되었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리포트의 마지막 문장에 이렇게 썼습니다. 진정한 리더는 혼자 앞서가지 않는다. 함께 가는 방법을 아는 자가 진정한 승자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일기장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꾹꾹 눌러 적었습니다.
2025년 12월 오늘 삼성에 대한 마지막 리포트를 마쳤다. 1년 전 나는 숫자만 보는 애널리스트였다. 재고, 가격, 수익률. 하지만 삼성은 사람을 보고 있었다. 고객, 파트너, 그리고 미래 세대. 바로 그것이 모든 차이를 만들었다. 펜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얀 눈이 소리 없이 도시를 덮고 있었습니다. 마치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삼성은 우리가 감히 상상하지 못하는 다음 7년을 준비하고 있을 것이라고. 그것이 바로 삼성이 삼성인 이유니까요. 지금까지 제임스 윌슨이 직접 목격한 삼성전자의 놀라운 반전 이야기 어떠셨나요? D램 재고 제로라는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7년 전부터 쌓아온 신뢰와 뚝심으로 기적을 만들어낸 삼성. 단기적인 이익보다 장기적인 비전을, 독점보다 상생의 리더십을 선택한 그들의 용기가 진정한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7년 후의 미래를 그리며 오늘을 살아가고 계신가요? 삼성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처럼 묵묵히 준비하는 자만이 미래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영상을 더 많은 분들과 공유하여 장기적인 비전이 가진 위대한 가치를 함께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